네, 안녕하세요. 메이명박입니다. 그 레킹볼, 레킹볼가 신캐릭터도 나오게 되었는데 제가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프트는 이렇게 기동력을 올려주고요. 그리고 좌클릭을 할 경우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스킬이 네 개예요. 다른 캐릭터들과 다르게 스킬이 좌, 좌 컨트롤, 좌 컨트롤이, 좌 컨트롤이 추가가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위로 올라갔을 때 시프트 스-, 아, 컨트롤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스킬은 상대방 숫자에 따라서 이제 한 명당 백, 백 정도 스킬, 백 정도 방어막이 생성이 됩니다. 제가 플레이를 해보니까 너무 이때 원거리에 너무 취약해서 극공격 이제 그 근접 캐릭터, 극근접 캐릭터 가지고요. 이게 좀 애매하지 않나. 지형이 너무 타요. 지형이 왕의 길 정도 이제 좁은 맵, 이런 맵은 괜찮을 것 같은데 넓은 맵에서는 진짜 너무 취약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순간이동기 키, 키 설정 안 했네. 자, 이런 식으로 poking하다가 이런 식으로 한번 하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 시프트 한번 딱 넣어준 다음에 이 스킬로 딱 이렇게 넣어주는 클래스 스킬 받아주고요. 다시 한번 저기 위에다가, 위에다가 시프트 이렇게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 컨트롤 방생! 그리고 이 스킬 이런 식으로 탱킹, 이런 식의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poking을 넣어주다가 자, 이렇게 하고 컨트롤 넣어주고 이 스킬을 쿨 타임 봤어야 되는데 이 스킬 쿨 타임 안 봤어요. 이 스킬이 있어야지만 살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 진영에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런 식으로 하고 이 스킬, 이런 식의 탱킹력. 우리 시메트라 궁극기 있죠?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캐릭터 자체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자체가 좋지, 나쁘지 않아요. 이번엔 좀 더 깊게 깊게 진입해볼게요. 실수. 이렇게 한번 넣어주고 이번에 궁극기 한번 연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다! 궁극기! 이 스킬! 바로 이거죠. 바로 이거예요. 하지만 궁극기는 솔직히 쓰레기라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이 스킬 이렇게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 디바가 저기 있죠? 절로 가고 싶다면 시프트 한번 써주고 E 스킬, 이런 식으로 탱킹. 파도가 지죠. 일단 그냥 딜 한번 넣어주고, 근거리 딜이 세기 때문에 굳이 우클릭을 계속 쓸 필요가 없습니다. 예. 우클릭이 좀 재밌긴 하지만 굳이. 파라 나왔죠. 파라 카운터예요. 하고 E 스킬. 오! 솜브라가 풀리는구나. 와, 솜브라 이번에 메타인데? 무조건? 다시 내가 한번 해볼게요. 가자. 빵빵빵빵빵. 아나, 아나 물어야겠다. 아나 물어야 돼. 아나 안 물리죠? 무서워. 와, 씨씨기 너무 약하다는 점. 여기서 이걸 레킹볼이? 까비 까비 까비. 아, 아쉽다. 레킹볼이 좀 애매해요. 캐릭터 자체가 확실히 하지 못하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뒤에서 들려는 스킬. 아, 씨씨기 너무 약해요. 씨씨기 너무 약해서. 아, 기절함. 이 스킬. 안돼 메이야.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한 점. 어그로 진짜 진영 파괴 어그로는 진짜 역대급이긴 하네요. 이런 식으로 어그로 플레이랑 진영을 한 번에 약간 분산시키는 순간적인 탱킹력 이런 것 때문에 뭔가 탱킹적인 그런 게 확실히 있긴 하네요. 근데 씨씨게 너무 씨씨게 너무 취약하다는 점이 좀 그렇긴 한데, 이렇게 딜을 넣다가 들어가자. 우리 들어갈게요, 우리 팀. 어, 실수 실수 실수. 좀 빼야겠다, 좀 빼야겠다. 여기다가 하고 첫 클릭 시프트 이 스킬. 아, 상대방이 뭉쳐있는 지역에 우클릭으로 확실하게 파고드는 게 핵심 플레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뭉쳐있는 곳에 여기다가 설치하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 스킬. 그러면 구백, 한 번에 구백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 hitscan 너무 세서 진짜 그러니까 어그로 그 자체예요. 캐릭터 자체가 플레이가. 지금 다시 한번 봐봐요. 상대 뭉쳐있죠, 저쪽에 뭉쳐있는 곳에 이렇게 진입을 한 다음에 이 스킬 쓰고 궁극기 해버리면은 다 딜을 넣어버리죠. 이게 바로 레킹볼 핵심 플레이입니다. 하지만 솜브라 해킹에 너무 취약하다는 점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진입하고 하고 이 스킬. 그러면 순간적인 탱킹과 순간적인 진영 붕괴, 어그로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죠. 어, 레킹볼 재밌네. 자, 이럴 때는 여기다가 설치하고 튀어줍니다. 좀만 빼볼게요, 우리 팀들. 자, 상대방이 슬슬 진입해보죠. 이때쯤입니다. 지금 진입하고 이 스킬. 그 넉백 데미지가 은근히 넘쳐나서 하고, 아, 실수 실수 실수. 이건 실수예요. 이러면 안돼, 이러면 안돼. 그러니까 우클릭 판정을 좀 잘해야 됩니다. 레킹볼 나쁘지 않네. 지금이니? 지금이니? 궁극기 깔아주고. 지렸죠, 지렸죠. 궁 지렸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한번 빠져주고. 다시 한번. 지금, 지금. 아, 시프트 까비. 다시 한번.
나이스. 슈퍼 빼 빼주고 클릭. 지금이니! 이런 식의 플레이 너무 좋죠, 레킹볼. 와, 레킹볼 개좋네. 자, 상대방이 올 때쯤 이렇게 대치를 해주다가 상대방이 올 때쯤 지금이죠? 아니다. 오케이, 가자! 오케이. 와, 레킹볼 탱킹 지린다 진짜. 다시 한번 빠세. <laughs> 아, 레킹볼 탱킹 실화야? 다시 한번 빠! <laughs> 진짜 레킹볼 탱킹 지린다. 와, 레킹볼. 어, 우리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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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화야? 이런 메르시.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레킹볼 좋네. 좁은 맵에서 확실히 좋네. 좁은 맵에서 좁은 맵에서 확실히 좋아.